안녕하세요. 나는 조선을 세운 태조 이성계입니다. 내가 살던 고려 말기에 명나라는 공민왕이 되찾은 철령 이북의 땅을 다시 반납하라고 억지를 부렸지요. 나는 우왕과 최영의 명을 받아 어쩔 수 없이 요동 정벌에 나섰지요. 그러나 위화도에서 큰 비를 만나 더는 앞으로 나갈 수 없는 위기에 봉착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나는 군대를 돌리기로 결정하고 개경에 돌아와 정권을 잡게 되었습니다. 나의 쿠데타에 힘을 실어준 것은 성리학을 신봉하는 신진 사대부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온건파였던 정몽주는 고려 왕조를 그대로 유지한 채 점진적으로 개혁을 추진하고자 했지요. 결국 고려에 대한 충성을 주장한 정몽주를 마지막으로 제거하였습니다. 이로써 새 나라가 세워지고 나는 왕으로 추대되었지요. 새 나라의 이름은 단군이 세운 조성을 계승한다는 뜻을 담아 조선으로 정했습니다. 조선은 성리학을 신봉하고 농업을 중요시했지요. 그리고 작은 나라가 큰 나라를 섬기는 사대주의를 강조했습니다. 나는 무학도사의 도움을 받아 한양으로 도읍을 정하고 수도를 이전하였습니다. 그러나 나의 재위 기간은 6년밖에 되지 않는다오. 왕위를 둘러싼 자식들의 권력 다툼에 지쳐 스스로 왕위에 물러났답니다. 다섯째 아들인 이방원이 왕위에 오르자 나는 고향에 들어가 조용히 지냈답니다.